자, 이렇게 전선을 가져왔는데요. 자, 이렇게 전선을 선 작업을 해주겠습니다. 먼저 빨간색 전선과 검정색 전선 한 개씩 들어서, 자, 검정색 전선은 윗부분에 이렇게 연결시킵니다. 그 다음에 빨간색도 윗부분에, 빨간색은 윗부분에 연결시키고, 반대쪽 모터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연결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전선 작업을 오른쪽 왼쪽 다 해줬는데요. 자, 이제 빨간색은 빨간색 선끼리, 검정색은 검정색 선끼리 연결을 해줍니다. 자, 연결을 하고, 이 여기 뭐지? 이 충전지에 연결을 해줍니다. 음, 일단은 이 모터가 이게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. 모터가 뒤에 있고 이게 앞에 있고, 일단은 충전지가 더하기 빼기가 잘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번 시험을 이렇게 해보고, 음, 어, 왜 안 되지? 음, 이게 건전지 전기가 없는 것 같아요. 다시 충전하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충전을 시켰습니다. 자, 한번 전을 올려보겠습니다. 오, 세다. 자, 이렇게 연결을 시켰는데 일단은 덜렁거리면 안 예쁘겠죠? 이거를 딱 여기에 붙여주겠습니다. 글루건을 이용해서.
오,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잘 됩니다. 자, 한번 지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자, 종이컵을 한번 무너뜨려 보겠습니다. 자, 출발. 아우, 빗나갔다. 이상하게 나갔어요. 이상한 소리. 어, 이거 좀 이상하네. 자, 이거는 모터 종류가 달라가지고, 달라서 이 한쪽 모터만 쓰고 한쪽 모터는 약해서 이게 이렇게 계속 회전하는 것 같아요. 다음에는 한번 진짜 작동 잘 되는 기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상으로 메이커플레이였습니다.